친구들은 그냥 그대로 두게 되면은 결국에는 안 이쁜 장미가 돼버려요. 그런데 이제 이런 장미들은 그대로 두고 지금 몇 년을 키우면은 예쁜 장미가 될 수가 있죠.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해마다 지금 이런 장미나 지금 이런 장미나 똑같이 관리해 버리니까는 예쁜지 어쩐지를 갖다 알 수가 없는 거죠. 욕심내셔 가지고 이렇게 나무 아래에다가 이렇게 장미를 심어 놓으셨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좋은 품종을 심으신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이제 이쪽 아래에서는 이게 식물들이 건강하기 아마 힘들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어요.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수국을, 장미공원이지만은 수국을 좀 심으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런 타입들이 정원장미라고 좀 보기 힘든 거라고 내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 꽃이 전부 하늘을 향해 있잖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흐려가지고 비가 와버리면은, 그러면 이제 비가 이제 그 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물이 다 이제 꽃이 썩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정원장미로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예를 들면 이 친구처럼 아예 벌어져 버리든지, 아예 벌어지면은 그나마 지금, 그리고 이제 좀 무게가 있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눕는 애들이 있는데, 키우는 것 자체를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꽃이 옆으로 이렇게 눕잖아요. 그러면 그나마 좀 낫다 하는 거죠. 이런 애들을 지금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지금 이제 아마 English rose 지금 이번에 아마 구입한 걸 거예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이렇게 여러 개 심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평에 한 2개 정도만 심으면은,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호수공원 장면이죠. 광주광역시 서구에 있는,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단형으로 만든 것은 지금 이번에 만들었나 봐요. 처음 봐요. 그래서 이렇게 계단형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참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덩굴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아직은 저번에 한번 말씀 여기 와서 드리긴 했었는데 여전히 덩굴을 위로 그냥 올리셔요. 그래서 꽃을 갖다 많이 못 보고 있으신 형편이죠. 좀 가능한 옆으로 계속 돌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점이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키가 일률적이에요. 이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이브리드 T 계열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관리하는 게, 그게 지금 이쪽 장미, 우리 지금 장미공원이 한번 넘어서야 될 그런 한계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제 이걸 보면 전형적인 하이브리드 T 계열이라고 봐야 맞죠. 이렇게 이제 한 가지에서 이렇게 하나씩만 올라와서, 그리고 이제 위에 보면 이제 그 꽃이 큰 게 하나, 작은 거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전형적인 하이브리드 T 계열. 자, 옆에 이렇게 꽃 보면 특히 그렇습니다. 위에 그냥 가지 하나에 그냥 꽃 하나씩만 피죠. 이게 지금 정원장미 종류로 봐서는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종류라고 봐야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 집에서 자연스럽게 키운다면은 이런 타입은 별로 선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관목형으로 우리 해당화나 찔레처럼 많이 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그러면서 연속적으로 필 수 있는 것, 가만두면은 멋지게 클 것, 나무처럼. 이거 지금 해마다 손대줘야 되니까는 굉장히 힘들어요. 예, 어떤 친구들은 지금 빨리 피고 어떤 친구들은 늦게 피고 그러는데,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럴 수 있고요. 이렇게 빨리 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손 대주면은 또 다시 한번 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새롭게 아마 이번에 구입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예, 보시면은 이제 그 꽃의 색깔이 노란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 섞여 있죠. 이런 타입들이 감상하기 지금 괜찮은 타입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대신에 이런 것들을 심었으면은 좀 그대로 두면은, 그러니까 지금 한 평 공간에 장미를 한 두 그루 정도 내지는 한 세 그루 정도만 심을 생각을 하고 그것을 쭉 키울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한 평에 지금 대략 지금 한 10개, 한 20그루 정도 이상 심은 것 같은데, 좀 그것을 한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장미공원이 될 수 있으면 어떨까 싶어요. 그 하이브리드 T 계열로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계속 낮게 관리할 것 같으면은 지금 이렇게 그 작은 애들, 이런 애들을 그냥 심어 놓고 그대로 둬버리면은 여기를 갖다 이제 다 덮어버릴 수 있겠죠. 그렇게 갈 수 있게끔 해줘야 하는데, 얘도 나중에 관리할 때 요 위를 다 쳐버려요. 그냥 치지 말고 좀 잘 놔두면은 그게 모양이 잡힐 수도 있다.
이게 나무의 성질을 보고 좀 결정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덩굴을 갖다 저렇게 올렸는데 꽃이 굉장히 많이 필 수 있는데 꽃이 없어요. 없는 게 이유가 지금 이제 그 가지를 그냥 그대로 위로 올렸어요. 처음 심을 때 이제 이거 관리하는 방법을 좀 잘 모르는 상태에서 해가지고 그냥 가지를 쭉 올리니까는 끝에서만 그냥 하나씩만 피고 말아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저쪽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옆으로 좀 돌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꽃이 피는 거죠. 그나마. 그래서 덩굴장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무조건 올려줘 버리면은 안 된다. 지금 이 상태에서 요 옆으로 이렇게 계속 돌려서 이렇게 이걸 계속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올려줬으면은 지금 얘도 꽃이 지금 가득할 텐데 꽃이 없는 터널을 꼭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현상을 겪게 되는 거죠.